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네, 반갑습니다. 2020년 11월 6일 금요일 오늘의 골든크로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골든크로스는 1, 2평이 62평 골든크로스라는 종목 10종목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화학, 카카오, 바이오스마트, 오로라, 대덕전자, LG화학우, 제일파마홀딩스, 빅텍, 위지트, 이월드 이렇게 거래대금 상위 순으로 정렬한 순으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LG화학입니다. LG화학 62평을 골든크로스 하는 모습이 오늘 발생하였는데요. 하락 추세에서 21선도 최근에 돌파하였는데 주가 상승과 더불어 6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오늘 나왔습니다. 6%대 상승했고요. LG화학의 경우에는 금일 거래대금이 8,993억 원, 약 9천억가량 거래되었고 시가총액은 50조 8천억 정도 되는 종목입니다. 오늘 상승 이유는 바이든 후보 당선 기대감에 2차 전지주들이 강세 흐름이 있었는데요. LG화학이 대표 2차 전지 대표주로서 금일 강하게 상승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도 61선을 골든크로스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8월 31일 이후로 하락 추세였는데 금일 거래대금 4,896억 원이 거래되었고 시가총액은 32조 6천억 정도 되는 종목입니다. 카카오는 3분기 호실적 발표가 있었고 좋은 실적 발표가 있었고요. 3분기 매출이 1조를 넘어서는 그런 상황이었고 영업이익도 많이 증가하였고요. 내년도 실적이 기대된다는 기대감으로 금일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바이오스마트입니다. 바이오스마트는 거래대금이 금일 551억 원 발생하였고요. 시가총액은 2250억 원인 종목인데요. 바이오스마트는 화장품 생산, 신용카드 제조, 그 다음에 의약품 제조, 판매업을 영위하는 기업으로서 SMS 바이오의 종속회사입니다.
시간에서도 현재 17시 31분 현재 1.31% 시간의 상승 중에 있고요. 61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오로라입니다. 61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오로라는 금일 18%대까지 상승했다가 1% 마감하였는데요. 스마트 스터디가 미국 나스닥을 상장한다는 소문에 핑크폰 관련 사업을 하는 오로라에 주목되면서 올랐다가 내렸는데요. 또 회사에서는 그런 것이 소문일 뿐이고 그런 상실이 없다, 뭐 이런 관련된 뉴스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어쨌든 그런 소문이 돌면서 금일 거래대금이 539억 원 거래되었고요. 시가총액은 987억 원인 종목입니다. 다음은 대덕전자입니다. 어제 시간에 나왔던 뉴스 때문에 이제 장 초반부터 강세 흐름이었었는데 더 시가의 12%까지 올랐다가 이제 밀리는 모습이었는데요. 어제 시간에서 뉴스가 비메모리 반도체 패키지 기판 사업을 확대하는데 시스템 반도체에 사용되는 flip chip ball grid array를 양산한다는 그런 소식에 어제 시간의 소식에 금일은 이제 그런 소식에 시가 12%대 시작해서 밀리는 어떤 그런 모습이었지만 61선을 갭상승 돌파하는 그런 상태로 마감하였습니다. 거래대금은 509억 원이었고요. 대덕전자의 시가총액은 5,782억 원인 종목입니다. 다음은 LG화학우입니다. LG화학과 같은 뉴스가 되겠는데요. 바이든 후보 당선 기대감에 2차 전지주 강세인데 거래대금은 459억 원, 시가총액은 LG화학이 50조 8천억 정도 되고 LG화학 우의 경우에는 2조 6천억 원 정도, 2조 6,757억 원 되는 종목입니다. 거래대금은 459억 원 거래되고요. 다음은 제일파마홀딩스입니다.
제일파마홀딩스 금일 거래대금 365억 원, 시가총액 3,897억 원의 종목인데요. 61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7%대 상승하였는데 미국 제약사 화이자가 개발하고 있는 코로나19 백신의 임상 결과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제일약품, 제일파마홀딩스가 금일 부각을 받아서 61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빅텍입니다. 빅텍은 61선을 돌파했지만 아주 소폭 0.40% 상승 마감하였는데요. 거래대금은 261억 원 거래되었고요. 시가총액은 2,155억 원의 종목인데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이 8억 원, 전년도 대비 3.3% 증가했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다음은 위지트입니다. 위지트는 지금 가상화폐 관련주로 엮이면서 금일 거래대금이 226억 원 발생하면서 오늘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요. 8%대 상승 마감하였고요. 시가총액은 637억 원의 종목이고, 위지트는 가상화폐 관련주가 된 이유가 모바일 커머스 전문기업 옴니텔을 자회사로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758원 동전주이고요. 시간에서는 7원 내린 751원에 지금 주가가 흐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월드입니다. 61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발생하였고요. 금일 거래대금 201억 원, 시가총액은 3,584억 원의 종목이고요. 한 이틀 전 뉴스인데요. 업계 최초로 AR 가상 AR 온라인몰 판매에 도전한다. 가상현실 온라인몰 판매에 도전한다라는 그런 뉴스인 것 같은데요. 최근에 저점을 찍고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월드는 시가총액이 3,584억 원의 종목, 금일 거래대금은 201억 원 거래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LG화학, 카카오, 바이오스마트, 오로라, 대덕전자, LG화학우, 제일파마홀딩스, 빅텍, 위지트, 이월드까지 10종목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금요일인데요. 이번 주 어떻게 거래 잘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정리 잘 하시고 다음 주는 또 다음 주가 또 시작되니까요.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성과 있으시는 한 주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